안녕하세요. 저는 러쉬스파 경리단길점에서 therapist로 근무하고 있는 핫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완벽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기 위해서 저희 러쉬의 사랑스러운 제품들 몇 가지, 그리고 온라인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제품들 몇 가지를 소개를 시켜드릴까 해요. 제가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산타라고 하는 저희의 reusable 버블바 제품이에요. 이 막대기 부분을 잡으시고 물이 떨어지는 곳 아래에 두시면 수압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거품이 생기게 돼요. 제품이 가지고 있는 향기 또한 너무너무 상큼하고 기분이 좋게 입욕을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산타라는 제품 크리스마스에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짜잔! 루돌프라고 하는 저희의 배쓰밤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특이하게 이렇게 뿔이 달려있잖아요. 근데 이 뿔 부분도 이게 종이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뭔가 선물을 하실 때 직접 메시지를 적어서 선물하시면 고객님의 마음까지 같이 전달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안쪽에 버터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입욕하실 때 피부도 보들보들 촉촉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Once Upon a Time이라고 하는 바디로션 제품이에요. 우리 입욕이나 샤워를 하고 난 후에는 피부 보습 필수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포장이 없는 네이키드 형태의 제품이기 때문에 손쉽게 바로 집어서 피부를 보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향기 또한 제품의 색깔처럼 사과가 듬뿍 들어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상큼하게 그리고 기분 좋게 제품을 사용을 해서 하루의 마무리나 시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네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셀러브레이트라고 하는 저희 바디 스프레이 제품이에요. 지금 저희 크리스마스 한정 제품 중에서 세 가지와 동일한 향기를 딴 바디 스프레이가 특별하게 출시가 되었는데 그 중에서 정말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골든 원더라고 하는 배쓰밤 제품과 동일한 향기를 가지고 있어요. 몸에 뿌렸을 때는 하루 종일 내 몸에서 나는 향기가 굉장히 상큼하게 그리고 기분이 up돼 있는 상태에서 하루를 보내실 수가 있을 거고 굉장히 기분 좋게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러쉬코리아 온라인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한정 제품이에요. 짜잔! 팬지라고 하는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이 우리 올리브 브랜치 샤워 젤의 향기와 동일한 제품이기 때문에 평소에 올리브 브랜치 향 너무 좋아하시는 고객님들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분명 만족하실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크리스마스 한정 제품과 온라인 한정 제품 다들 한 번씩 꼭 사용해 보시고 완벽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